중국의 전통 공예, 전지와 매듭. 오늘은 종이와 실만으로 행복을 표현하는 특별한 중국 공예, 그 중에서도 전지공예와 매듭공예에 대해 알아볼게요. 전지공예는 칼로 오려내거나 종이를 접은 뒤 잘라서 같은 문양이 연이어 나오도록 제작하는 민간 예술이에요. 명절이나 결혼식, 축제 때 창문이나 벽에 붙이는 장식으로 자주 사용돼요. 특히 빨간 종이를 많이 쓰는 이유, 뭘까요?
뭐지?
맞아요. 붉은색은 복을 부르고 나쁜 기운을 쫓아낸다고 믿기 때문이죠. 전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소망과 기원을 담은 예술이네요. 전지 속에는 어떤 그림이 자주 등장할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문양은 쌍희입니다. 기쁠 희자가 두 개 붙어있는 이 문양은 기쁨이 두 배가 된다는 의미로 주로 결혼식에서 사용돼요. 신랑과 신부 두 사람의 행복이 이어지길 바란다는 뜻이랍니다. 다음은 박쥐예요. 박쥐의 후 소리가 복의 후와 같기 때문에 복을 가져다주는 상징으로 여겨져요. 다음 소개할 문양은 물고기입니다. 물고기 위는 남다, 여유롭다는 뜻의 위와 발음이 같아서 풍요와 넉넉한 삶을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죠. 이번에는 매듭공예를 살펴볼게요. 매듭공예는 중국어로 중국어지에라고 해요. 중국 당송 시기부터 시작된 오래된 예술이죠. 복, 행운, 장수, 평안 같은 좋은 의미가 함께 담겨 있어 선물이나 장신구, 자동차 장식으로도 많이 쓰인답니다. 매듭공예 종류도 다양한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종류는 동전 매듭. 동전 매듭은 두 개의 옛 동전 모양을 본떠 만든 전통 매듭이에요.
금전결 또는 쌍금선결이라고도 불리며 좋은 일이 겹쳐온다, 복과 수명이 모두 갖춰진다는 뜻을 담고 있어요. 두 번째는 십자 매듭입니다. 정면에서 보면 십자 모양, 뒷면에서는 네모난 형태를 띠기 때문에 방결, 사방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매듭은 십전신미와 꿈의 실현을 상징해 성공결, 십자화결, 사엽초결 등 여러 이름으로 불립니다. 십자 매듭을 만드는 영상도 소개해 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세 번째는 비파 매듭. 비파 매듭은 중국 전통 수공예 매듭 중 하나로 매듭의 모양이 현악기 비파를 닮은 데서 유래했어요. 이 매듭은 중국 매듭 예술 속에서 동양적 문화미를 상징하는 결 중 하나로 상고시대부터 이어져 온 중국 민간의 전통 매듭 기법을 대표하는 유형이에요. 오늘날에도 비파결은 패션, 장식, 액세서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국 전통의 멋을 새롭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지막은 길상 매듭. 길상 매듭은 중국결의 대표 매듭으로 복과 평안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사찰이나 의복 장식에 자주 쓰였고 일곱 개의 날개로 칠환결이라 부르기도 해요. 오늘은 중국의 전지공예와 매듭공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흥미로웠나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수업에서 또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